우리 부부 이 집안 제사 더 이상 안 지냅니다.
쿵쿵 설거지통이 거실 바닥에 쏟아졌습니다. 그릇들이 와르르 흩어지고 물이 사방으로 튀었죠. 제사를 마친 친척들은 모두 얼어붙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안녕하세요. 즐거운 인생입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밤 열 시 제사를 마친 거실은 여전히 어수선했습니다. 친척들은 배를 두드리며 웃음꽃을 피웠고 아버지는 소주잔을 기울이고 계셨죠. 하지만 민준의 시선은 그쪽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눈은 부엌을 향하고 있었어요. 부엌에서는 서연이 혼자 설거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산더미 같은 그릇들이 싱크대에 쌓여 있었죠. 서연의 어깨는 축 처져 있었고 손등에는 세제물이 흥건했어요. 민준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여보, 이제 그만하고 나와. 민준이 부엌 쪽으로 걸어가려는 순간이었습니다. 어머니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그를 막아섰죠. 민준아, 내가 왜 간섭하니? 며느리 일이잖아. 너는 형들이랑 앉아있어. 어머니, 서연이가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요. 힘들긴 뭐가 힘들어. 일 년에 몇 번이나 한다고. 다른 집 며느리들도 다 하는 거야. 민준은 입을 다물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주먹은 꽉 쥐어져 있었어요. 그는 다시 부엌을 바라봤습니다. 서연이 물컵을 씻다가 그만 손을 미끄러뜨렸죠. 컵이 바닥에 떨어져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형수님이 거실에서 소리쳤어요. 어머, 조심하지. 그릇 깨졌네. 서연은 무릎을 꿇고 유리 조각을 줍기 시작했습니다. 민준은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는 부엌으로 달려갔습니다. 어머니가 뭐라 하든 상관없었죠. 여보, 손 다쳤어. 민준이 서연의 손을 잡았습니다. 검지손가락에서 피가 흐르고 있었어요. 서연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아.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라고. 피가 나는데. 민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서연은 그런 남편을 보며 쓸쓸히 웃었어요. 여보, 난 익숙해. 팔 년 동안 늘 이랬잖아. 그 말이 민준의 가슴을 찔렀습니다. 팔 년. 그는 그동안 무엇을 했을까요? 아내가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그저 지켜만 보고 있었던 거예요. 민준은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아내의 상처난 손가락이 자꾸만 눈앞에 어른거렸죠. 팔 년이라는 시간이 무겁게 가슴을 짓눌렀어요. 그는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언제부터였을까요? 아내가 이렇게 지쳐가기 시작한 게 사흘 전으로 시간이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날 아침 서연의 핸드폰이 울렸어요. 카톡 알림이었죠. 화면을 켜자 어머니가 만든 단톡방에 메시지가 도착해 있었습니다. 제사 준비 시작해라. 올해는 친척이 더 온다더라. 서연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시작이었어요. 매년 반복되는 그 시작 말이죠. 곧이어 큰형의 메시지가 떴습니다. 서연 씨, 이번 제사 준비 가능하죠? 저는 아이 학원 일정 때문에 좀 바빠서요. 서연은 답장을 하려다 멈췄어요. 뭐라고 써야 할까요? 거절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좋다고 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녀는 그냥 읽씹을 했죠. 오후가 되자 둘째 형의 메시지도 도착했습니다. 우리 집사람도 회사 일 때문에 힘들대요. 서연 씨가 좀 맡아주면 안 될까요? 서연은 핸드폰을 내려놓았어요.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누구도 물어보지 않았죠. 그녀가 괜찮은지, 시간이 되는지, 그저 당연하다는 듯이 요구만 했어요. 저녁에 민준이 퇴근했습니다. 서연은 소파에 앉아 멍하니 핸드폰을 보고 있었죠. 민준이 다가와 물었어요. 무슨 일 있어? 서연은 핸드폰을 민준에게 건넸습니다. 민준은 단톡방을 스크롤하며 내려갔어요. 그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형들이 다 빠진다고. 응. 나 혼자 하는 것 같아. 민준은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그는 서연의 손을 잡았죠. 우리 같이 하자. 내가 도와줄게. 서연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알고 있었어요. 그게 쉽지 않다는 걸 말이죠. 집에서는 남자가 제사 준비를 돕는 걸 좋아하지 않았으니까요. 다음 날 서연은 재래시장으로 향했습니다. 큰 장바구니 두 개를 들고 이것저것 샀죠. 고등어, 명태, 무, 도라지, 고사리. 장바구니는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서연의 어깨가 저렸어요. 하지만 이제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제사 이틀 전 민준은 일찍 퇴근했습니다. 오늘은 아내를 꼭 도와주고 싶었어요. 현관문을 열자 부엌에서 칼질하는 소리가 들렸죠. 서연은 무를 썰고 있었습니다.
여보, 내가 왔어. 뭐 도와줄까? 민준이 넥타이를 풀며 부엌으로 들어서려 했습니다. 바로 그때였어요. 안방에서 어머니가 나오셨죠. 민준아, 너 벌써 왔니? 왜 이렇게 일찍 와? 아, 서연이 혼자 힘들까봐 일찍 나왔어요. 어머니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그녀는 민준의 앞을 가로막았어요. 남자가 부엌에 왜 들어오려고 그래? 나가 있어. 어머니, 제가 서연이 좀 도와주려고요. 도와줄 건 없어. 며느리 혼자 해도 충분한데 내가 거들면 오히려 방해만 돼. 하지만 어머니. 민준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어머니는 그를 밀어냈습니다. 민준은 할 수 없이 거실로 물러났죠. 부엌 안쪽에서 서연이 이쪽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녀는 괜찮다는 듯 고개를 저었습니다. 민준은 소파에 앉았습니다. 텔레비전이 켜져 있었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부엌에서는 칼질 소리가 계속 들렸죠. 토닥토닥, 또각또각. 그 소리가 민준의 귓가를 때렸습니다. 시간이 흘렀어요. 저녁 여덟 시, 아홉 시, 열 시. 서연은 여전히 부엌에 있었습니다. 민준은 몇 번이나 일어서려 했지만 그때마다 어머니의 눈빛이 그를 제자리에 앉혔죠. 밤 열두 시가 넘어서야 서연이 부엌에서 나왔습니다. 민준은 벌떡 일어나 아내에게 다가갔어요. 서연의 손을 보는 순간 민준은 숨이 막혔습니다. 여보, 손에 뭐야 이게? 서연의 양손에는 밴드가 붙어 있었어요. 세 군데나 되었습니다. 칼에 베인 자국이었죠. 괜찮아. 조금 베었을 뿐이야. 조금이 아니잖아. 왜 나한테 안 불렀어? 불러서 뭐해? 어차피 어머니가 들어오지 말라고 하셨잖아. 서연의 목소리는 담담했습니다. 너무 담담해서 오히려 더 마음이 아팠어요. 민준은 아내를 안았습니다. 미안해. 내가 옆에 있어줬어야 하는데. 아냐. 괜찮아. 늘 이랬어. 내일이 진짜 큰일인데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 민준의 가슴 속에서 무언가가 꿈틀거렸습니다. 분노였을까요? 아니면 무력감이었을까요? 그는 아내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제사 당일 아침, 서연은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났습니다. 민준은 아내가 침대에서 일어나는 기척에 눈을 떴죠. 어둠 속에서 서연의 실루엣이 보였어요. 여보, 벌써 일어나? 응. 오늘 할 게 많아. 민준도 일어나려 했습니다.
하지만 서연이 그를 말렸죠. 당신은 좀 더 자. 나중에 도와줘. 서연은 조용히 방을 나갔습니다. 민준은 천장을 바라봤어요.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부엌에서 물 흐르는 소리가 들렸죠. 오전 일곱 시 민준이 부엌으로 갔습니다. 서연은 이미 나물을 무치고 있었어요. 도라지, 고사리, 시금치가 그릇에 담겨 있었습니다. 언제 이렇게 다 했어? 새벽부터 했지. 민준은 앞치마를 둘렀습니다. 오늘은 꼭 도와주고 싶었어요. 하지만 어머니가 나타났죠. 민준아, 너는 청소나 해. 부엌 일은 서연이가 더 잘해. 어머니, 제가. 괜찮아. 거실 정리 좀 해줘. 곧 사람들 올 거야. 민준은 다시 밀려났습니다. 그는 거실을 청소하며 계속 부엌을 돌아봤어요. 서연은 쉴 틈 없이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오전 열 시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큰형 부부가 도착했죠. 형수님은 예쁜 한복을 입고 있었어요. 손에는 고급 과일 바구니를 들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저희 왔습니다. 어머, 왔니? 형수는 오늘도 예쁘네. 형수님은 거실 소파에 앉았습니다. 어머니 옆에 나란히 앉았죠. 민준이 인사를 했어요. 형님, 형수님 오셨어요. 어, 민준아. 서연이는 부엌에 있어요. 형수님이 부엌 쪽을 흘끗 봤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에게 말했죠. 어머니, 서연 씨 혼자 다 준비했대요. 대단하네요. 우리 서연이가 손재주가 좋아서 다행이야. 큰 며느리는 편하게 앉아 있어. 민주는 그 말을 듣고 부엌으로 갔습니다. 서연은 전을 부치고 있었어요. 이마에는 땀이 송골송골 맺혀 있었습니다. 여보, 형수님 오셨어. 좀 도와달라고 할까? 아니야. 괜찮아. 왜 괜찮아? 형수님도 며느리잖아. 그냥 내가 하는 게 편해. 서연의 목소리는 지쳐 있었습니다. 민주는 거실로 나가 큰형에게 말했어요. 형님, 형수님도 좀 도와주시면 어떨까요? 큰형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이고, 우리는 멀리서 왔잖아. 너희는 가까이 사니까 훨씬 편하지. 편하다고요. 민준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아버지가 거실에서 나오셨어요. 너는 조용히 있어. 집안일에 남자가 왜 나서냐? 민준은 입을 다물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주먹은 부들부들 떨리고 있었죠. 오후 다섯 시 제사를 한 시간 앞두고 친척들이 하나둘 도착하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고모, 큰 고모, 사촌 형님들까지. 거실은 금세 사람들로 가득 찼죠. 서연은 부엌에서 마지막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탕을 끓이고 전을 접시에 담고 과일을 깎았습니다. 그녀의 손은 쉴 틈이 없었죠. 거실에서 친척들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요즘 세상에도 이렇게 제사 크게 지내는 집이 있네. 며느리 고생 좀 하겠어. 작은 고모의 목소리였어요. 그러자 어머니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우리 서연이는 불평 없이 잘해. 진짜 효부야. 민주는 부엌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효부. 그 단어가 가슴에 박혔어요. 효부라는 이름으로 아내는 팔 년 동안 무엇을 해왔을까요? 큰 고모가 끼어들었습니다. 요즘 젊은 애들은 제사도 안 지낸다던데. 서연이는 기특하네. 그러게 말이야. 큰 집 며느리는 일 때문에 바쁘다고 안 왔잖아. 작은 집 며느리가 있어서 다행이지. 민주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형수님은 지금 거실 소파에 앉아 있었어요. 일 때문이 아니라 그냥 안 한 거였죠. 하지만 아무도 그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민주는 부엌으로 들어갔어요. 서연을 봤습니다. 여보, 괜찮아. 응, 괜찮아. 하지만 서연의 눈은 말하고 있었어요. 괜찮지 않다고. 더 이상은 견딜 수 없다고 말이죠. 거실에서 또 다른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사촌 형님이었어요. 그나저나 이번 제사 비용은 어떻게 나눴대? 아버지가 대답했습니다. 큰 집이 오백, 작은 집이 백 냈지. 에이, 그럼 너무 차이 나잖아요. 작은 집은 가까이 사는데. 가까이 산다고 돈을 적게 내. 그럼 일을 더 많이 해야지. 친척들이 웃었습니다. 민주는 그 웃음소리를 들었어요. 조롱하는 듯한 웃음이었습니다. 민준의 얼굴이 붉어졌어요. 그는 거실로 나가려 했습니다. 하지만 서연이 그의 팔을 잡았죠. 여보, 그냥 있어. 괜찮아. 괜찮을 리가 없잖아. 정말 괜찮아. 익숙해졌어. 서연의 목소리는 너무 차분했습니다. 그 차분함이 오히려 더 무섭게 느껴졌어요. 민주는 아내를 안았습니다. 미안해. 내가 지켜주지 못해서. 서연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그저 민준의 품에서 조용히 눈물을 흘렸죠. 소리 없이 아무도 모르게 말이에요. 거실에서는 여전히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웃음소리 속에서 민주는 결심했어요.
더 이상은 참을 수 없다고. 제사가 시작됐습니다. 일가 친척이 모두 제사상 앞에 모였죠. 촛불이 켜지고 향이 피어올랐어요. 아버지가 절을 올렸고 형제들이 차례로 절을 했습니다. 민준도 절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부엌에 있었어요. 서연은 제사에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아직 해야 할 일이 남아 있었으니까요. 마지막 탕을 데우고 숭늉을 준비해야 했죠. 제사가 끝났습니다. 친척들이 자리에 앉아 음식을 먹기 시작했어요. 제사 음식을 나눠 먹는 시간이었습니다. 역시 맛있네. 서연 씨 손맛이야. 작은 고모가 전을 먹으며 말했습니다. 큰 고모도 고개를 끄덕였죠. 이 정도면 식당 차려도 되겠어. 정말 음식 솜씨가 좋아. 모두가 칭찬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서연에게 수고했다고 말하지 않았어요. 아무도 그녀에게 앉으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민준은 부엌을 바라봤습니다. 서연이 다시 설거지를 시작하고 있었어요. 싱크대에는 설거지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민준은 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친척들의 웃음소리가 귓가를 때렸어요. 아버지는 소주를 권했고 큰형은 담소를 나눴습니다. 마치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말이죠. 민준은 부엌을 바라봤습니다. 서연의 뒷모습이 보였어요. 구부정한 어깨, 지친 손놀림. 그 모습이 민준의 가슴을 찔렀습니다. 그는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그리고 부엌으로 걸어갔습니다. 아무도 그를 막지 않았죠. 다들 음식을 먹느라 바빴으니까요. 여보. 민준이 서연의 어깨에 손을 얹었습니다. 서연이 돌아봤어요. 그녀의 눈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괜찮아. 조금만 더 하면 끝나. 아니야. 안 괜찮아. 민준은 서연의 손에서 고무장갑을 벗겼습니다. 그리고 싱크대에 쌓인 그릇들을 봤죠. 제사상에 올렸던 모든 그릇이 거기 있었어요. 민준은 설거지통을 들어 올렸습니다. 물과 그릇이 출렁였죠. 서연이 놀라 물었어요. 여보, 뭐 하는 거야? 민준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설거지통을 들고 거실로 걸어 나갔어요. 친척들이 그를 봤습니다. 민준아, 그게 뭐야? 아버지가 물었습니다. 민준은 거실 한가운데 섰어요. 그리고 설거지통을 바닥에 쏟아버렸습니다. 쿵! 그릇들이 바닥에 쏟아졌죠. 물이 사방으로 튀었습니다. 모두가 얼어붙었어요. 민준이 입을 열었습니다. 저는 이제 안 합니다.
우리 부부, 이 집안 제사 더 이상 안 지냅니다. 정적이 흘렀습니다. 아무도 말하지 못했어요. 민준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의 얼굴은 불그락푸르락했어요. 손가락으로 민준을 가리키며 소리쳤죠. 내가 지금 뭐라는 거냐? 미쳤냐? 아버지, 저는 정신이 말쩡합니다. 민준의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어요. 그는 거실 한가운데 서서 모두를 바라봤습니다. 이게 무슨 짓이냐? 제사를 지내놓고. 제사요. 이게 제사입니까? 민준이 바닥에 흩어진 그릇들을 내려다봤습니다. 팔 년 동안 제 아내만 일했습니다. 아무도 감사하다고 말하지 않았죠. 그저 당연하다고 여겼어요. 큰형이 끼어들었습니다. 그는 당황한 표정이었어요. 민준아, 그래도 집안 전통인데. 우리 아버지 대부터 지켜온 거잖아. 전통이요. 민준이 형을 똑바로 봤습니다. 사람을 도구처럼 쓰는 게 전통입니까? 며느리라는 이름으로 한 사람을 갈아넣는 게 우리가 지켜야 할 전통입니까? 어머니가 일어섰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요. 민준아, 엄마가 잘못했다. 그만해라. 어머니는 잘못하신 게 없어요. 어머니도 그렇게 사셨으니까요. 할머니 때부터 또 그 윗때부터 그랬겠죠. 민준은 부엌을 바라봤습니다. 서연이 문 앞에 서 있었어요. 눈물을 흘리며 말이죠. 여보, 이제 그만해. 다들 불편해하잖아. 민준이 서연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는 아내의 손을 잡았어요. 불편한 건 당신이야. 팔 년 동안 당신만 불편했어. 나는 괜찮아. 괜찮지 않아. 손 좀 봐. 화상 자국, 칼에 베인 상처. 이게 괜찮은 거야. 민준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거실의 친척들은 숨을 죽이고 지켜봤어요. 작은 고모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그래도 민준아, 집안일은 원래 여자가 하는 거잖니? 왜요? 민준이 돌아봤습니다. 왜 여자만 해야 합니까? 형수님도 며느리예요. 왜 우리 아내만 해야 합니까? 아무도 대답하지 못했어요. 민준은 계속 말했습니다. 가까이 산다고 더 많이 해야 합니까? 돈을 적게 냈다고 노동으로 갚아야 합니까? 그게 가족입니까? 아버지가 주먹을 쥐었습니다. 하지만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형수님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녀는 무언가 깨달은 듯 했죠. 사촌 형님 중 한 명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말이 틀린 건 아니네요. 그 말에 다른 친척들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민준은 서연을 안았습니다. 여보, 미안해. 진작 이렇게 했어야 했는데. 서연은 민준의 품에서 울었습니다. 팔 년 동안 참아왔던 눈물이 터져나왔죠. 계절이 바뀌고 일 년이 흘렀습니다. 다시 제사날이 다가왔어요. 민준은 달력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작년 이맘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이죠. 초인종이 울렸어요. 큰형 부부가 도착했습니다. 형수님은 앞치마를 들고 있었죠. 서연 씨, 오늘은 제가 도와드릴게요. 민준은 놀라 형수님을 봤습니다. 형수님은 미안한 표정이었어요. 작년에 정말 미안했어요. 저도 며느리인데 당연하게만 생각했네요. 서연이 대답했습니다. 아니에요, 형님. 괜찮아요. 민준은 두 사람이 함께 부엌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봤습니다. 이어서 둘째 형도 도착했어요. 그의 아내도 장바구니를 들고 왔죠. 우리도 도와줄게요. 혼자 하면 힘들잖아요. 부엌은 금세 사람들로 채워졌습니다. 민준은 거실에서 그 모습을 지켜봤어요. 형수님은 나물을 무쳤고 둘째 형수는 전을 부쳤습니다. 서연은 그 모습을 보며 눈시울이 붉어졌죠. 거실에서는 남자들도 움직이고 있었어요. 큰형과 둘째 형이 청소를 했고 민준은 상을 닦았습니다. 아버지는 그 모습을 묵묵히 지켜봤죠. 오후가 됐습니다. 제사 준비가 거의 끝나가고 있었어요. 어머니가 부엌으로 들어갔습니다. 민준은 부엌 쪽을 바라봤어요. 다들 수고한다. 어머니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습니다. 그녀는 며느리들이 함께 일하는 모습을 봤죠. 서연아, 잠깐 나와 볼래? 민준은 어머니와 서연이 베란다로 나가는 모습을 봤습니다. 해가 지고 있었어요. 민준은 그쪽을 바라보며 기다렸습니다. 잠시 후 서연이 베란다에서 나왔어요. 그녀의 눈은 붉어져 있었지만 표정은 밝았습니다. 어머니도 뒤따라 나왔죠. 저녁이 됐습니다. 제사상이 차려졌죠. 이번 상은 달랐어요. 모두가 함께 만든 상이었습니다. 제사가 시작됐어요. 그리고 제사가 끝난 뒤 모두가 함께 앉아 밥을 먹었습니다. 서연도 민준 옆에 앉았죠. 민준이 서연의 손을 잡았습니다. 서연은 민준을 보며 미소 지었어요. 고마워, 여보. 뭐가? 당신이 그날 용기 내줘서. 민준도 웃었습니다. 거실에는 웃음소리가 가득했어요. 진짜 가족의 웃음소리였습니다.
민주는 생각했습니다. 전통이란 사람을 위한 것이어야 한다고. 형식이 아니라 마음이 먼저여야 하죠. 그날 무너진 건 설거지통이 아니었습니다. 잘못된 관습이 무너진 거였어요. 그 자리에 진짜 가족이 태어났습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함께 짐을 나누는 가족 말이죠.